염자가 색깔이 물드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뭐 가을에 단풍나무를 보는 것 같이 이뻐가지고 가게에 다시 이번에 염자를 두 포기 샀습니다. 그리고 얘는 사막의 장미, 음, 너무 이쁘다고 가게에 놀러오는 어르신이 하도 예뻐하길래 들었더만은 그분이 가져가서 잘 못 키운다고 또 아파서 아프다고 다시 치료해달라고 주시더라고요. 가져와서 집에 와서 지금 다시 살아났습니다. 딸내미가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도 하나 사다 줬고요.
백설공주 난쟁이.
백설공주 난쟁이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요, 내가 또 이거 나와서 이쁘다 예쁘다 했더만은 오리를 한 마리 사다 주네요. 아, 버섯도 있고요. 솔방울도 있고요. 아, 이쁘죠? 사막의 장미는 꽃이 안 펴도 이 보는 것 자체만도 나는 행복해요. 너무 이뻐가지고 <laughs> 힐링이 되죠. 꽃길이냐, 이거는 제라늄, 여기도 제라늄. 근데 이 제라늄 한번 보세요. 꽃대가 피고 올라온 게 왔는데 거기 그 꽃이 피고 난 그 자리에서 잎이 싹이 났습니다. 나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 밑에다가 물티슈로 감아놨는데 그 뿌리가 내리면 그대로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나 이거 처음 봤어요. 그래갖고 신기해가지고 뿌리가 생겼나 안 생겼나 하고 볼라 하다가 아직 생길 기한 아니겠다 싶어서 추석 쉬고 한번 보려고요.
그만했네? 여기서 먹어, 여기서 먹어.
우리 집 작은 베란다 정원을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
안 가?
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사막의 장미를 언제나 자랑하고 예뻐서 자랑하고 내가 좋으니까 자꾸 자랑하고 그런답니다. 사막의 장미 크는 모습, 아파하는 애들을 살리는 모습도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